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커피 좀 가지고 가고. 아, 너무 더워. 저희 집이 지금 크나큰 변화가 생겼어요. 방도 치워야 되거든요. 아, 여지껏 청소했어요. 여지껏. 제가 보세요. 짜잔. 야, 위에 뭐가 없어졌죠? 지금 뭐로 싹 치웠어요. 가위를 뜯어가지고 저쪽으로 옮겼어요. 이거 보이시죠? 아시는 분은 아실 거고, 이거 금이 들어온 거 맞나? 원래 이랬었나? 네, 저 창틀에 있던 건데 어떻게 되는 건지 꽃대가 올라오는 것 같아서 한번 보려고 여기 갖다 놨어요. 그리고 얘는 뭐 밑에 있던 거고, 이것이, 이것이 뭐냐? 아이 진짜 내 커피 쏟아지지 마라. 이런 거는 이름을 모르지. 뭐야? 엔와이요, 에이치와이요, 엔와이요? 모르겠다. 아리오스카프? 이름도 그지 같아. 응, 그런 거? 이게 아마 태국에서 산 것 같은데, 이게 생강인데 이 생강을 크게 지금 심어야 돼. 딴 데다. 이거 보세요. 합식한 거. 저 습지야 부자 됐죠? 거기서 이제 자구가 뿜뿜뿜뿜뿜 올라오면 이따만해지겠죠? 이것도 있고, 얘는 죽으라고 밖에 내놔도 안 죽고 비 맞아도 안 죽고. 저희 여기 물 떨어, 여기서 물 떨어져 가지고 여기 있는 거 비싼 거 많이 죽었어요. 그래갖고 아까 <coughs> 간만에 그 저기 삼 층 주민, 주민분을 만나가지고 만날 수가 없었는데 만났어. 그래가지고 얘기해버렸어. 아, 저 발코니 공사 좀 하시라고. 이거 너무 피해를 많이 보니까 지금 우리 다육이 어마어마하게 죽었다고, 비 때문에. 그죠? 해야죠. 이러면. 아, 진짜 손해배상 청구할 거라고 그래버렸어. 참 밑에서 아무리 막아도 소용이 없잖아요. 위에서 물이 새는 거는. 위에서 물이 차니까 밑에서 막아봐야 소용이 없어. 밑빠진 독에 물 붓기 하는 거지. 근데 꽃대가 또 나오고 있어요. 이것도 디스코 같은데? 얘는 하나 죽었어요. 이건 저 뒤에 창틀에 놨던 건데 얘가 비 맞아서 얘도 죽었지. 미아노비치도 죽었지. 누가 개 잡나?
이제 울었어. 여기 이렇게 있던 거 이제 싹 치우고 이쪽으로 이제 다이를 짜가지고 여기서부터 이제 창틀에, 여기 창틀도 요것도 이제 피스를 박아서 한 단을 더, 이거 방부목을 하나를 더 만들었어요. 올려놓기 편하게. <laughs> 네, 동네군 꽃핀 거 보세요. 잘 피고 있어. <laughs> 이거 지난번에 했던가. 얘가 뭔 철화야? 몰라. 그리고 여기, 여기서부터 이렇게 뭐 그런가 이렇게 하고, 여기 중간에 지금 여기 중간에서 지금 한 단을 이렇게 더 할 거거든요. 너무 높지 않게. 그러면 이만큼 중간에서 한 단을 이제 더 짜가지고 한 단을 더 하면은 더 올라가겠죠. 이제 겨울에 여기가 지금 현재 뻥 뚫려 있잖아요. 여기를 이제 막아가지고, 여기가 원래 문이 있어요. 그러니까 문에다가 중간에다가 이제 난로를 펴놓으면 겨울에 이제 충분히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아예 터를 잡으려고. 원래 여기서 그냥 김치, 겉절 뭐 이렇게 절이고 빨래 같은 거 하고 막 그랬었는데 이제 다육이가 차지하고 있어 이제. 이것도 우리 제자님이 또 이쁘다고 사준 건데 일로 왔죠. 이제 자리 잡았어. 여기다 이제 저거 뭐지? 아, 저거 생양등을 이쪽으로 이제 옮겨줄 거예요. 그럼 이쪽에서 이제 은근히 이제 바뀌었죠? 조금이나마? 원래 이거를 안 했어야 되는데 겨울에 춥다고 이거를 해버렸어. 그러면 어쩔 수 없지 뭐. 해놓은 거 뜯을 수는 없고 돈 들여서 한 건데 이렇게 이제 얘네 괜히 샀어. 물을 너무 먹어. 그리고 툭 하면 죽어. 이렇게. 그래서 하얀 걸로 이렇게 해놓으니까 화분이 이렇게 쭉 놓으니까 예쁘죠. 그래서 이걸로 다 바꿔버릴 거예요, 화분으로. 이것을 저기 물어보니까 지금 현재로는 미정이야. 그래서 이제 주문을 아예 그냥 한 두 박스를 해버릴까 하면은 웬만한 건 다 들어갈 것 같아요. 이런 것, 이런 거, 이런 것도, 이런 세나 같은 것도 이런 분에 충분히 들어가잖아요. 이런 분이니까. 그리고 이제 이런 거는 별로야. 마음에 안 들어. 얘도 석화 정도도 이제 재미없어. 자꾸 죽고, 이게 잎사귀가 이렇게 나오다가 떨어져서 또 쭉 떨어지고 또 새로 나오고, 그 뭐 재미가 없어, 재미가.
그죠? 이거 용꼬리 이거 이거 전번에 어디서 하나 보내주셨는데 저는 이 용꼬리 별론데 또 이거 또 하나 더 있으면 뭘 만들 수 있을 것 같죠? 저, 제가 산 게 아니에요. 선물로 보내주셨어. 이 용꼬리를. 근데 뭐 어디서 만 원씩 팔더만 저는 만 원을 버는 건가? 그리고 이렇게 지저분하지요? 좀. 거기서 이제 빨래도 막 걸레도 빨고 막 그랬었는데 이제는 여기서만 쓸 수 있으니까 충분히 뭐 이 정도는. 근데 여기가 활용도가 높죠. 여기 자태양이 꼽혀야 돼. 저 엄청 크죠? 부자 됐죠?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됐어. 자태양 부자 됐어. 이제. 얘는 진짜 잘 크죠? 이거 손가락 사이즈. 엄청 잘 커요. 엄청 번졌어 지금 보니까. 음, 이렇게 엄청 번졌어요. 얘는 옷자라고 있어요. 얘도 이제 슬슬 맛이 가려고 그래. 이제 에어니움 날씨가 더우니까 못 견디고 가려고 그래. 이런 거는 일체 안 할 거야 이제. 이거, 이것도 지금 지금 현재 상태로는 이런데 시원찮네. 얘도 그렇고. 얘도 어디 이제 당근에 나눠, 좋아하시는 분 나눠드리려고. 그리고 이거를 심어야 되는데 지금 이거 분갈이 못하고 있잖아요. 칠석종을. 생강? 아 진짜. 어디다 심, 어디다가 놓고 분갈이 해야 되는지. 아, 좀 이렇게. 이제 비 오면은 요거를 또 이런 거를 또 여기 비닐을 씌우든가 이제 뭘 하든가 해야지. 그냥 놔둬가지고 다 상하, 상해고. 음, 그 밑에는 안 맞을 줄 알았지. 근데 맞아가지고. 아, 그런 거는 이제 좀 가격대가 나가는 건데. 예, 아시면 손해배상 청구하고 싶어 진짜. 얘는 상태가 가는 건가? 이게 까맣지? 한번 만져볼까? 어, 단단한데? 원래 색이 그런가? 단단해요? 망가진 건 아닌 것 같아. 얘는 좀 뜯어라 그래갖고 뜯었는데 어쩐지 모르겠어. 얘 뭐야? 참 씨방인가 꽃인가? 이게 꽃이고 이게 씨겠지? 자, 얘는 죽으라. 물도 안 줬는데 안 죽고 다시 지가 알아서 <laughs> 터져가지고 이렇게 나와버렸어. 미치겠어. 아, 난 죽어도 돼. 내가 그랬더만. 에휴, 아, 지 혼자 터져가지고 이렇게 됐어. 이렇게 미치겠더라고요. 얘도 얘도 얘는 이번에 심어준 건데, 저는 요 먹분도 먹물분인가 뭐 얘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이렇게 특이한가, 내가 특이 취향인가, 깔끔한 게 이런 거 막 이런 거보다는 차라리 흰색, 그리고 막 이렇게 핑크 이런 거 이런 거 막 이런 거는 이제 질려. 그냥 하얀색이 제일 나은 것 같아. 색깔이 변하든 둥 말든 둥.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좀 여기는 지저분하고 여기 아직 못 올라간 거 있고, 그러니까 저기 한 단을 더 만들면 웬만한 게 이쪽 게 절로 올라가겠죠? 그래서 뒤에 가서 잘라줘, 잘라. 톱질을 또 해야 돼. 이따 저녁에 너무 더워. 가가지고 이제 톱질을 해서 저기를 한 칸을 만들까 두 칸을 만들까. 두 칸도 가능할 것 같은데 이게 작은 화분 올려놓는 데는 딱 두 칸이 딱 좋을 것 같아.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이거를 빼면 요만큼 가능. 너무 낮나? 이만큼? 여기 두 칸? 안 될 것 같기도 하다. 음, 뭐 한 칸만 더 올릴까? 아니면 여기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저 꼭대기로 이렇게 한 칸을 이제 두 칸을, 그러니까 두 칸을 더 올리면은 하나, 한 칸, 두 칸, 세 칸이 생기니까 거의 다 들어가겠죠? 원래 이거를 치우고 저쪽에 있는 거를 이쪽으로 옮기려고 그랬는데 공사가 너무 커지는 바람에 못하겠어요. 보세요. 얘도 이렇게 많아요. 이게 뭐 안 놈인지 쓴 놈인지 뭐 하면은 나온다는. 얘 씨방 생겼어요. 얘, 얘 여기 씨방 생겼어요. 여기 이거 씨방 아니야? 이거 이거 씨방 씨 여기 나 여기 떨어졌어 지금. 내 떨어. 지가 알아서 나오던 거야. <laughs> 얘는 짬뽕. <laughs> 짬뽕. 그래도 아직은 이렇게. 이거 아, 아까 아, 저 이거 꽃 진짜 이뻐했는데 이거를 저거 방부목 그거 그 피스 빼다가 이게 뚝 떨어져 가지고, 아, 이 붙일까 이렇게 붙여놓을까? 깁스 <laughs> 뚝 떨어져 가지고 똑 부러져 버렸어. 원래 이걸 분갈이를 해주려고 그런 건데 좀 작은 분에다 요만큼 작은 분, 얘는 지금 너무 롱분이라서. 그리고 이거는 이제 다른 분 좋아하시는 분들 보내고, 이제 안 키우고 이것도 두 개 다 보내고, 얘는 뭐 하나씩 잘라서 쬐끄만 분에 심고. 아이고, 얘도 있다 그러고 지금 물을 못 주니까 애들이 다 진짜 장난 아니야. 메롱이야, 다 메롱메롱. 예, 여기에다가 이 큰 분에다가 이게 엄청 크잖아요 지금. 이거 이게 몇 센치야? 이십 센티미터, 십 몇 센, 이십 센티미터? 되나? 한 이십 센티미터 되겠네. 음, 여기다가 저거를 칠석장을 합식을 이렇게 몽창 해버리려고. 근데 저희 집 놀 데가 만만치 않은 것 같아. 지금 생각 중이에요. 생각, 생각 중. 그래서 저 칠석장을 이렇게 했는데 너무 큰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뭐를 할까? 원래는 여기다가 그 뭐지? 벽탑 그거를 하려고 그랬는데 벽탑을 하려고 하니까 너무 큰 거예요, 화분이. 그래가지고 패스. 벽탑 사이즈는 요 사이즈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요 사이즈. 근데 이거 제가 많이 속상해요. 그리고 저 요거 보세요. 요거 진짜 화분하고 잘 어울리죠? 이렇게 딱 도로시 이렇게. 좀 얼마나 이뻐. 이렇게 까만 분에 금 들어있고. 얘는 가시도 특이해. 이런 거는, 요런 거는 좋아요. 요런 거. 근데 가시 많은 거는, 요런 거는 가시 얄미워. 한번 찔리면, 아, 이거, 그러고 이게, 이게, 이게. 지금 상태가 얘가 저거, 저거, 이게 뭐, 뭐 이름 뭐더라? 그, 아니, 저 안에 들어있는데? 얘가 밑에가 상태가 이상한 것 같아서 한번 따봤어요. 음이야. 따서 이게 좀 말려가지고 이게 번식이 될까? 말하자면 꺾꽂이가 될까? 해서 한번 따보긴 했는데 여기 상처 났어요. 일단 말려가지고 한번 해보고 도전하는 거. 뭐 한번 해봐도 상관없죠. 이것도 있는데 또 신기하다고 또 샀고, 이제 얘도 이제 뿌리 내리나 보다. 덜렁덜렁 한데 네, 태국 방송이고 거시기고 이제 땡이야. 뭐 외국에서 온다고 좋은 게 아니야. 뿌리를 없으니까 한국에서 뿌리 내리기가 힘들어. 이게 초봄에 아예 가져오면은 모르겠는데 여름에 이럴 때 제, 제 수박이 쟤는 약간 누웠다. 물른 거 아니겠지?
느낌 이상하다 얘. 얘 왜 이러지? 이렇게 안 심었는데? 반듯이 심었는데 얘 왜 이쪽으로 눌러가냐? 뽑아와야 되겠는데 얘. 그죠? 삐딱하죠? 사준 사람 마음이 삐딱한겨 이건. 누구라고 말은 못하겠네. 이거 봐. 아, 얘도 절로 가야 될 건데 여기 있네. 여기 또 있어요. 아, 얘도 이제 하나로 몽창 합시. 이제 아니지, 여러 개 있는 거는 이제 또 어디로 이렇게 나눔을 할 거니까 좀 땡기고, 저는 한 개씩만 남겨놓으려고. 아, 더워가지고 냉커피 벌써 다 해놓았어. 음, 오늘 일 엄청 많이 했네. 이렇게만 했어. 근데 이 더운 날씨에 미녀님 맨날 분갈이를 하시니, 아, 나는 못해. 그렇게 잠깐이면 모를까. 아니면 막 샤워를 하고 나서. 근데 얘는 잘 커. 응. 아이, 잘 커 얘는. 아이고. 아, 얘도 진 나오네. 얘도 진이 나오네. 아, 여기 들어가 있어. 그리고 또 뿌리 내려. 아이, 진 나와. 이런 건 안 좋다는데. 얘 철화라고? 근데 너무 말랑거리긴 해, 너. 응. 얘도 물을 못 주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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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지금 안에서 그 물을 주고 있는 게 있어요. 이 그 아프리카 선인장이랑 너무 시들어서 물을 저면을 하고 이제 거기다가 물 어느 정도 이렇게 흡수할 때까지 놔두고 이제 거기에서 키우게. 그리고 팔월달 지나서 내놓을 거예요. 이게 뭐 자랐죠. 그늘에서 이게 자란 거야 이렇게. 근데 얘는 왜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한 개, 한 개, 또 이백 한 개, 한 개, 또 선물로 한 개, 한 개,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이게 일곱 개. 아, 아마 이것도 아마 똑같은 걸 거야. 저거랑. 이씨, 응, 엄청 많아 저기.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저는 진짜 여기가 딱 마음에 들어. 가만히 쳐다보고 있으면 아, 이쁘다. 근데 제가 배치를 지금 잘 못하고 있는 건지 밑에다 다 내려놓을까? 하얀 거만. 에?
너무 저기 공간이 저거 사이가 지금 너무 넓어. 저기다 하나 더 대야 돼. 적당하게 하나 딱 대가지고 그 위에다 하나 딱 마야 착착착착 올라가지고 딱 맞지. 방부목이 조만한 게 쓸란가. 약간 휜 듯하죠, 저게. 이렇게 약간 이렇게 휜 것 같아. 근데 저게 원래 제가 휘었어요. <laughs> 방부목 자체가 원래 휘었어. 나중에 밑에 받침을 하나 가운데 이렇게 해줘야지. 가운데 똑같이 똑똑 그래야지 올라가지. 아, 이게 되게 쉬워요. 근데 이렇게 방법만 있으면 여기 이런 거 다이소 가면 팔아요. 이런 거를 하다가 그냥 이렇게 박으면 필수도 다 들어요. 이거 드라이버란 거예요. 드릴로도 한 것도 아니고 드릴이 또 충전이 안 돼 있어 갖고 드라이버로 그냥 이렇게 몇 번만 돌리면 쏙쏙쏙 들어가니까. 아이고, 아이고. 얘는 꽃이 피었다가 가버렸네. 여기 들어가, 일로 들어가. 아, 얘 진짜 심을 때 너무 아팠어. 어우, 가시 엄청 날카로워, 얘. 왜? 근데 얘도 땅땅하긴 한데. 어떻게 보면 물을 좀 줘야 될 것 같은데. 아, 물 주기 불안하고. 재관 큰 거 있지? 언니 봐요. 재관 큰 거 있죠, 저? 여기 또 있죠? 여기 또 있죠? 근데 군생은 우리 방실이 언니 줬어요. 크, 여러 개 붙은 거. 잘 키워야지. 잘 못 키우면 내가 뭐라 할게요. 아, 너무 주저리 주저리 쓰잘데기 없는 얘기 많이 했네. 저 오늘 이렇게 공사했다고 자랑하고 있어요. 잘했다고 좀 해주세요. 그래도 고생 많이 했답니다. 그럼 이만 감사합니다.